교정 선교는 수용자에게 복음을 전해 재범을 방지하고 성공적인 재사회화를 돕는 사역입니다. 하지만 범죄에 관한 편견과 두려움으로 기피하는 사역 현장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26년간 교정 선교에 헌신해온 참빛교회 윤병희 목사님 스튜디오에 모시고 사역 이야기 나눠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병희 목사입니다.
26년간 교정 선교를 해오셨는데요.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어떤 아는 분을 통해서 마약 사범으로 교도소를 들어갔는데 편지로 복음을 전해달라고 그래서 편지로 복음을 전하다가 아는 분에 의해서 교도소 들어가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됐고, 제가 악처로 살인자로 그렇게 회개를 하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네가 만난 예수님을 그들에게 전하라고 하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어서 제가 그 사역을 하기 시작한 게 지금까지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교정 사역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1대1로 만나서 하기도 하고 소그룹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들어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제도 하고 영치금도 넣어주고 전체 예배도 드리기도 하고, 그러면 편지로 또 교류하고, 때로는 또 그 가족들하고 관계도 또 이어지면 가족들의 문제도 또 제가 해결하는 일에 하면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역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섬기고 계신데요. 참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역의 열매도 그만큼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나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밖에 나와서 생활을 결혼해서 자녀도 낳고 그러면 잘 살고, 정말로 아들을 낳으면 사진 찍어서 어머니 제 아들이에요 하고 그 진짜 이제 잉태된 아이를 사진 찍어 보내고, 성경 암송대회를 1년에 2번씩 하는데 어느 날 교도관이 그래요. 목사님, 여기가 교회인지 교도소인지 모르겠어요. 여기저기서 성경 암송하는 소리에 성경 말씀이 막 귀에 들어와가지고요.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셔서 사역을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열매가 있네요, 목사님. 네, 특별히 이번 78회 교정의 날에 수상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많은 주변 분들이 함께 협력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사역을 하니까 제가 대표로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첫째 이제 감사한 거는 교도관들이 정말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분들이 그 안에서 협력을 해주셨고, 동일로 교회라고 김호영 목사님 은퇴를 하셨는데 제가 평택에서 교회 개척할 때부터 지금까지 제 사역에 그 교회가 선교 헌금 보내주시고 또 온 교인들이 기도해 주시고 지속적으로 그렇게 해주셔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옆에 협력하게 하셔서 제가 그냥 저는 그 자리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 뿐이지 제가 한 건 없고 대표로 제가 대통령 표창도 받은 거예요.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한국교회 안에 교정 선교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필요해 보이는데요. 관련해서 한 말씀 나눠주시죠.
그들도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인격적으로 만나기만 하면, 성령 충만 받기만 하면 자기와 같이 넘어졌던 자들을 위해서 우리보다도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회 일원이 되고 오히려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협력해주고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섬김과 사랑을 통한 복음의 능력이 교정 선교 현장에도 가득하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